지역 곳곳에 숨겨진 재미난 이야기를 발굴해 소개하는 스토리텔링 시간. 오늘은 신라의 삼국통일 일 등 공신인 김유신이 울산에 남긴 흔적들을 찾아봤습니다. 윤경재 기자입니다.
김해 김씨 가락종친회의 문중사당인 은월사. 이곳은 김유신의 부친 서현공과 조부 무력공의 위패를 봉안하고 있습니다. 삼국시대 때 은월봉, 지금으로 치면 태화강을 바라보는 남산 언저리에 두 사람의 묘가 있었는데 이를 후손들이 사당에 모신 겁니다.
과거에 그 은월봉 남쪽 태화강 음, 옆에 그 서현공 할아버지와 도덕공 할아버지의 묘가 있었다는 설이.
김유신 부친과 조부의 묘는 흔적을 찾을 수 없게 됐지만 지금은 이렇게 제단만이 남아 후손들이 모시고 있습니다. 남구 신정동과 옥동을 잇는 거마로 역시 김유신이 남긴 지명입니다. 김유신은 왕에 버금갈 정도로 강력한 권력을 가진 태대각간 지위까지 오른 인물. 당시 위상에 걸맞는 큰 말을 타고 부친과 조부묘를 찾는 김유신을 본 이들이 이 거리를 클 거의 말 마자를 써서 거마로로 이름 지었습니다. 백제와 고구려를 무너뜨리고 삼국 통일을 일군 당대 호걸이자 정치가였던 김유신은 가야에서 신라로 편입된 집안의 인물. 조상들이 김해와 가까운 울산에 터를 잡았었기 때문인지 그의 성공 신화는 울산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삼국사기는 김유신이 십 대 후반 홀로 심신을 수련하고 후에 자신들의 화랑들과 훈련한 곳으로 열박산을 지목하고 있는데 열박산은 지금의 울주군 두서면 백운산의 옛 이름입니다.
어, 김유신 장군이 열여덟 살 때 혼자 삼국사기 열전에 보면 김유신 장군이 어, 열여덟 살 때 이 열박산에 와서 그 수도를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박산은 대동여지도에도 지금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요. 어, 지금은 이제 울산광역시 두서면에 속한 산입니다.
삼국유사와 삼국사기 모두에 기록된 사찰 취선사 역시 김유신이 고구려를 평정하고 삼국통일 기틀을 다진 기념으로 울주군 삼동면 하잠리에 창건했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말 대암댐 축조로 수몰됐습니다. 역사와 유적이 증명하는 김유신과 울산의 밀접한 관계. 이 때문에 김유신이 남긴 흔적들을 한 줄로 꿰 유적화, 관광 자원화하자는 여론도 끊임없이 일고 있습니다. ubc 뉴스 윤경재입니다.